원어민이 매일 쓰는 필수 영어 10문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원어민들이 정말 자주 쓰는 문장들 있잖아요. 이런 거를 우리가 잘 듣고 따라 말하면서 내 것으로 만들어두면 우리도 그 친구들처럼 편안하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어려운 거 그런 게 아니라 쉽지만 자주 사용하는 빈도수 높은 것부터 해주셔야 돼요. 저랑 같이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요. 여기 어쩐 일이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다가 친구를 만난 거예요. 뭐 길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혹은 슈퍼마켓 갔는데 거기 예상치 못하게 친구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럴 때 What brings you here? What brings you here? 네, 조금 어색할 수 있는데요. 하나씩 보면 what, 무엇이, brings, 데려왔니, you, 너를, here, 여기로. 뭐가 널 여기로 데려온 거야? 아, 직역하면 좀 어색하죠? 이거는 아, 여기 어쩐 일이야? 무슨 일로 왔어? 이 정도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오랜만에 친구를 어디 뭐 가게에 갔거나 혹은 식당 가서 만났다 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 사용하는 표현 뭐라고요? What brings you here? What brings you here? 여긴 어쩐 일이야? What brings you here? 그렇죠? 하나로 쭉 이어서 한 호흡에 얘기할 수 있게 연습해 주시면 좋습니다. 누가 툭 치면 What brings you here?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말이죠. 두 번째는요, 물 좀 갖다 주실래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물을 좀 받고 싶은 거예요. 친구 집 놀러 갔는데 물을 안 주나? 나 물 좀 받을 수 있을까? 물 좀 갖다 줄래? 이렇게 얘기할 때 Can I have some water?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물론 직접적으로 Can you give me some water? 뭐뭐 해줄 수 있겠니에 can you를 사용해도 되지만 네, 보통은 can I를 사용해서 좀 돌려 말하곤 합니다. 우리도 줄래보다 제가 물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하죠. 좀 더 예의 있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Can I have? 무언가를 받고 싶거나 사고 싶을 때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Can I have some water? 저 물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앞으로 무언가 필요한 게 있다면 Can you give me보다 저는 Can I have를 조금 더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직접적으로 줘 라고 할 때는 Can you give me가 어울리는데요. 일단 기본 습관은 이걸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Can I have some water? 물 좀 갖다 주실래요? Can I have some water? Can I have some water? Can I have some water? 이렇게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입에 익을 때까지 많이 반복해 주셔야 됩니다. 저랑 같이 했던 문장 중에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거, 그런 걸 뽑아서 그런 거 위주로 연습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몸 상태가 안 좋다고 얘기하고 있죠. 아, 저 몸 컨디션이 좀 안 좋은데요. 엄청 아프다기보다는 컨디션이 안 좋거나 몸 상태가 안 좋을 때 영어로 I'm not feeling well. I'm not feeling well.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Feel well 하면 기분이 안 좋다, 기분이 좋다 이런 걸 말할 수도 있지만 보통은 컨디션을 많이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제가 컨디션이 좀 안 좋네요. I'm not feeling well. I'm not feeling well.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뭐 I'm sick. I have a headache. 아파요. 두통 있어요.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보통은 가볍게 그냥 살짝 몸이 으슬으슬하거나 좀 안 좋은 정도 이럴 때가 많거든요. 그럴 때 사용하기 딱 좋습니다. 아, 좀 쑤시네. I'm not feeling well. I'm not feeling well. 어딘가를 가리키면서 얘기하면 더 좋겠죠. 손으로 가리키면서 얘기하면 이 온갖 질병들 다 외우지 않아도 내 상태를 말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요. 문 좀 잡아주세요 라고 하고 있죠. 문을 딱 잡아야지 내가 뭔가 옮기거나 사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부탁할 때 문 좀 잡아주실 수 있나요? Please hold the door. Hold 이거는 딱 고정해서 잡고 있다는 느낌 있죠? Hold the door. 문을 딱 잡고 있는 겁니다. 이 박스 옮겨야 되는데 문이 계속 닫으면 불편하니까 Please hold the door. 문 좀 잡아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해줄 수 있나요는 can you를 사용해서 can you hold the door? 그리고 그냥 해 라는 말은 hold the door. 주세요 정도로 공손하게 얘기하면 please hold the door. 이 please를 마법의 이 표현이라고도 얘기하거든요. 왜냐하면 언제 어디서든 넣기만 하면 공손한 의미가 추가될 수 있기 때문에 헷갈리시는 분들은요, 문장의 가장 앞이나 가장 끝에 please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문 좀 잡아주세요. Please hold the door. Please hold the door. 이렇게 되는 거죠. 다섯 번째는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 영어로 하면 Don't be afraid. Don't be afraid. 뭐뭐 하지 마. 이럴 때는요, don't. Don't. 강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T 사운드가 안 나오는 경우도 많은데요. 강세로 구분해 주시면 돼요. Don't, don't. 이렇게 강하게 넣어준 다음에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 어떤 행동. Don't study. 공부하지 마. Don't drink. 마시지 마. 이렇게 일반 동사는 바로 넣어주면 되지만 뭐 화내지 마세요 라던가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한 상태를 말하는 afraid가 바로 등장할 수 없기 때문에 비동사 함께 꺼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태 표현들, 화난, 슬픈, 두려움, 만족한 이런 것들은요, 비동사와 함께 don't be 상태, don't be 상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두려워하다는 afraid. 강세는 두 번째 있습니다. 여기가 아니라 afraid, Afraid 여기서 넣으면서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세요. 뭔가 새로운 도전하기 전에 어떻게 하지? 내가 할 수 있을까라고 두려워하는 그런 친구에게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는 거죠. 두려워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Don't be afraid. 그렇죠? 여섯 번째는요. 이거 찾고 있는 거야? 막 열심히 찾고 있는데 핸드폰이 갑자기 저 구석에 있는 겁니다. 이거 찾고 있는 거야? 너 지금 열심히 찾고 있는 게 이거니? Are you looking for this? Are you looking for this? 예전에 제가 패턴 I'm looking for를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Look for는 뭔가를 이렇게 찾아 헤매는 듯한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행형 사용해서 I'm looking for라고 하면 저는 지금 찾고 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I'm looking for. I'm looking for my book. 제 책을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my cell phone. 제 핸드폰을 찾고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데요. 이번엔 질문하고 있습니다. Are you looking for? 너 찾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뭘 찾고 있는지 뒤에 넣어주시면 끝나겠죠? This. 가까이 있는 걸 가리키면서 this. 이거 찾고 있는 거니? Are you looking for this? Are you looking for this? 이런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너 이거 찾고 있는 거니? Are you looking for this? 이렇게 해주세요. 일곱 번째는요. 너무 배고픕니다. 네, 이거 뭐 표현하는 거 다양하게 있죠? 이번에는 이걸 사용해 볼게요. I'm starving. I'm starving. Hungry, 그것도 맞는 표현이에요. I'm hungry. 저 배고파요인데요. 아, 배고프다보다 좀 굶주리다라는 느낌으로 사용하고 싶다면 starving이 더 어울립니다. I'm starving. 아, 저 아침부터 지금 저녁 9시인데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이거는 I'm starving. 물론 starving 이런 표현이 기억이 안 나는데요 라고 하면 I'm so hungry. I'm really hungry. 이런 식으로 so나 really를 더하거나 아니면 표정으로 굉장히 배고픈 이 표정을 지어주시면 되겠죠. 뭐가 정답이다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여러 가지 표현을 알고 있으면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꺼낼 수 있겠죠. 이번에는 starving 연습해 볼게요. 저 굶주릴 정도로 배고픕니다. I'm starving. I'm starving. 그렇죠. 여덟 번째는요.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야. 뭐 진짜 짜잘한 문제인데 주변에서 너무 호들갑 떨 때, 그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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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면 It's not a big deal. 이건 하나로 외워주세요. 원어민들이 정말 빠르게 많이 얘기할 겁니다. It's not a big deal. 이렇게 얘기해주면 참 좋겠지만 It's not a big deal. Not에 강세 주면서 It's not a big deal. It's not a big deal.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아, 뭐 별거 아닌데 그 왜들 그럴까? 이런 문제를 떠올린 다음에 It's not a big deal. It's not a big deal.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실제로 제 친구는 이 표현을 배우고 아, 뭐 약속 시간 10분 늦을 수 있는데 친구들이 너무 뭐라고 하더라고요. 뭐 It's not a big deal. 이러길래 제가 정말 <laughs> 네, 정말 홍구멍을 내고 싶었습니다. 맨날 늦더라고요. 그 친구는 10분씩 15분씩 맨날 늦는데 그거를 여기 예문에 갖다 대니까 갑자기 분노가 너 빨리 좀 와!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It's not a big deal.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야. 네, 제가 그 친구한테는 좀 큰 문제라고 생각했으면 좋겠다라고 <laughs> 얘기했습니다. 아홉 번째는요. 제가 실수하면 어쩌죠? 보통 걱정 많으신 분들이 많이 하는 표현이에요. What if I make a mistake? What if? 아, 뭐뭐 하면 어쩌죠? 아, 뭐뭐 하면 어떻게 하지? 이렇게 가정하면서 걱정하는 그런 표현이에요. I make a mistake. 나는 실수를 하다. 실수를 하다 자체를 make a mistake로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하다는 뭐지? 또 실수는 이렇게 하면 꺼내기가 힘들거든요. 그리고 두 동사 사용해서 하다가 두니까 do a mistake인가 라고 해서 조금 어색한 표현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통째로 외워주세요. Make a mistake. 이런 표현들이 여러 개 있죠. 예를 들어서 샤워를 하다는 take a shower. 실수를 하다 make a mistake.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보는 겁니다. 제가 실수하면 어쩌죠? What if I make a mistake? What if I make a mistake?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What if 하나, I make a mistake 하나. 이렇게 두 가지 의미단을 외운 다음에 나중에 I make a mistake만 바꿔서 뭐뭐 하면 어쩌죠? 제가 시험에 떨어지면 어쩌죠? 아, 제가 영어 공부를 못해서 뭐뭐 하면 어쩌죠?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들고 싶은 거 틀려도 괜찮으니까 마음껏 만들어 보는 겁니다. 마지막 10번째 문장은요. 나는 음악을 듣고 있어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What are you doing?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럴 때 여러분이 음악을 열심히 듣고 있었다면 I'm listening to music. 두 가지가 필요하죠. 가장 먼저 음악을 듣다라는 표현을 알아야겠죠. Listen to music. 보통 이렇게 뭔가 집중해서 들을 때 listen이란 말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친구들끼리 싸울 때도 야, 들어, listen.
Listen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혹은 Are you listening? 너 지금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I'm listening. 저 지금 듣고 있다고요. 뭔가 좀 집중해서 듣는 느낌이고요. Listen to music까지 하면 음악 감상을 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지금 내가 음악 감상을 하고 있는 거니까 진행형 I'm ing, I'm ing 이렇게 되죠. 그래서 나 음악 듣고 있어는 I'm listening to music. I'm listening to music. 이렇게 문장이 완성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음악 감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전달하는 표현이죠. I'm listening to music. 만약 지금 여러분이 영어 공부를 막 열심히 하고 있는데 누군가 전화 와서 Hey, what are you doing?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라고 하면 여러분은 I'm studying English. 이런 식으로 살짝씩 바꿔서 지금 상황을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많이 배워두면요, 그거를 조합해서 또 쓰면 되니까 10문장 배우면 이거를 20문장, 30문장으로 확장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 퀴즈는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 배웠던 건데 뭐뭐 하지 마! 거기다가 두려워하는 이라는 의미를 더해서 문장 완성해 주시면 돼요. 틀리는 거 걱정하지 말고요. 여러분이 댓글로 쓸 때 누가 와서 왜 그렇게 틀리게 쓰세요? 잘못됐어요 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최대한 지금 우리가 어린아이 2살, 3살이라 생각하고 막 뱉어보는 겁니다. 틀려도 괜찮아요. 우리는 점점 정확성 계속 공부하면서 정확하게 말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